그리고 오늘 또 제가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 게, 백수가 되기 전에, 반백수가 되기 전에 다닌 회사가 있어요. 화장품 회사를 다녔거든요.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, 아실 건데, 그 화장품 회사를 제가 백오십팔만 원인가? 실수령액이 아마 백육십이 안 됐을 거예요. 백오십팔만 원인가 받고 다녔거든요. 거기를 한 사, 오 년 다녔나? 멀었어요. 제가 이제 저는 남양주고 이제 그 회사 자체가 고양시였기 때문에 왕복 한 백 킬로미터 가까이 됐었던 것 같아요. 그 출퇴근이. 거기를 다닌 이유가 거기 이제 지인의 소개였어요. 원래 제가 이제 그 전에 회사를 그만두고 아 이거 회사를 다녀야 되나 딴 걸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지인분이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. 그러니까 소개시켜줘가지고 다니게 됐는데 이제 이유는 그거였어요. 멀었는데 거기가 이제 편의를 좀 봐주셨어요. 약간 열 시 출근에 네 시 퇴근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시간이 좀 짧았어. 그래서 좀 편의도 많이 봐주셨고 좀 편하게 해주셨는데 뭔가 어, 나 뭔가 당했나 싶었던 거는 처음에 이제 면접을 오라, 보러 오라고 해서 갔어요. 그런데 아니 사무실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사람이 없어. 이렇게 지인 소개로 갔잖아요. 근데 갔는데 팀장이란 분이 한 분 계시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직원이 없어. 그리고 책상만 있고 피씨도 없고 진짜 텅텅 빈 사무실 있죠. 그런 데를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거기 이제 화장품 회사였어요. 이제 시작하는, 처음에 이제 시작하는 화장품 회사였는데 직원이 나 혼자였던 거예요. 사장님이 나한테 맨날 직원을 구해주겠대. 근데 말로만 구해주겠대. 그러니까 안 구해주는 거야. 내가 그만둘 때까지 직원이 나 혼자였어. <laughs> 결국은 계속 혼자 일했어요. 사무실에 아무도 안 와. 사장님도 가끔 와. 일주일에 한, 한두 번? 아무도 안 와요. 결국 혼자 일했어. 근데 혼자 광고하고, 혼자 영업하고, 혼자 제품 올리고, 혼자 그 입출고 다 하고, 혼자 장부 정리 다 하고, <laughs> 혼자 다 한 거예요. 그래서 화장품 디자인도 혼자 하고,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. 음, 뭐라는 사람 없고 혼자 일하니까 좋죠. 약간 출근도 열 시고 퇴근도 네 시, 뭐 조금 일이 있다고 더 빨리 가도 되고 완전 좋았죠. 그러니까 제 일만 다 하면 딱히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. 내가 내 할 일만 다 하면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거기 제품이 그 제품 자체가 좋아서 저는 이게 올리면 무조건 될 줄 알았어. 그 상품을 올리면, 아니 줄기세포 배양액이에요. 크림이.
재생크림이야. 수분 재생크림이거든요. 근데 성분이 너무 좋아. 가격도 싸. 그래서 나는 이거 하면 진짜 될 줄 알았어. <laughs> 근데 막상 시작을 했는데 막상 이제 광고도 마케팅도 다 제가 했거든요. 근데 웬걸? 안 되는 거지. <laughs> 제가 이제 그때 알게 된 거죠. 아, 이게 의욕만 있고, 그러니까 제품이 좋아도 뭔가 마케팅이나 광고에 투자를 하지 않으면 화장품 시장은 성공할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뒤로 어, 사 년 정도를 했는데 솔직히 제가 월급이 백오십팔만 원이었잖아요. 근데 너무 죄송한 거예요. 그, 그 월급조차도 받는 게. 그래서 그 뭐랄까, 너무 내가 그 판매량이 너무 저조하다 보니까 내가, 그러니까 솔직히 이걸 내가 다 팔아야 되는 의무는 없는데 <laughs> 뭔가 이렇게, 어, 뭔가 내가 책임이 있는 것 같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걸 잘 못 파니까 내가 광고도 하고 해봤는데 안 되는 거예요, 잘. 그래서 이제 한 사 년 정도 하다가 사장님한테 그래서 도저히 뭐 월급 받는 것도 너무 좀 죄송스럽고 판매도 너무 못하고 그걸 또 사 년 동안 맡기셨어. 그것도 아무 말씀도 안 해. 잔소리도 안 해, 사장님이. 얘기도 안 해. 그래서 그걸 이제 하다가 너무 죄송해서 아니 도저히 안 되겠다. 다른 분 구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. 나보다 더 잘하시는 분 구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. 하고 나오게 됐었거든요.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그만두게 됐어요. 근데 저는 거기에 그만두고 그 제품을 계속 쓰고 있었어요. 그 제가 이제 했던 크림이니까 그거 되게 저는 애틋했거든요. 내가 했었어. 내가 <laughs> 만들었어. 되게 그 제품을 그만두고도 계속 쓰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한 한 달 전에 사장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이제 저는 어, 나 취직하나 생각을 했어요. 어머, 나 취직시켜 주시려나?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아, 그런 건 아니었고 일 년 전인가? 이제 사장님한테 받아가지고 무료로 나눠드린 적이 한 번 있어요. 구독자분들한테. 어, 사장님이 이번에도 연락을 주셨는데 이렇게 말씀드리 참 좀 조심스럽긴 한데 약간 공동구매 같은 걸로 가격을 좀, 좀 싸게 해가지고 제 채널에서 어, 여러, 그 구독자님한테 드리면 어떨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공고가로 해서 조금 저렴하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장님도 도와드릴 겸 저한테는 제품을 다 공짜로 주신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말씀 한번 드려봤어요. 되게 어렵게 말씀드리네요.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사장님도 도와드리고 싶고 그 제품도 잘 팔렸으면 좋겠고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고 하는 바람도 있고 지금도 쓰고 있기도 하지만은 음, 제품 자체는 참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빌드업 쩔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댓글에 제 그 링크를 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근데 저도 그건 알아요. 사람들이 이제 화장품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, 화장품을 잘 안 바꾸는데 이거는 약간 크림이다 보니까는 한번 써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. 너무 브랜드 제품들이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그 조금 유명하지 않은 제품이지만 성분은 되게 좋거든요. 그래가지고 조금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어요. 네, 남자가 사용해도 돼요. 대부분 써보시면 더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작년에 무료로 나눠드린 적이 있거든요.